자, 이번 시간은 삼각형과 평행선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삼각형 있어요. 삼각형 있고 A, B, C, D 있고요. 좀 이쁘게 그리려고 그려놨는데 보이시죠? A, B, C, D 있고 그 안에서 뭐 A, B와 A, C 사이에서 평행하게, 밑변 평행하게 삼각형을 그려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면 결국 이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닮음. 뭐 얘하고 어차피 확장시킬까요? 이렇게 이렇게 나란하니까요. 저 간단히 이야기할게요. 여기 여기 가깝죠. 여기하고 여기 가깝죠. 그래서 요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 A, D, E라고 하는 삼각형하고 다시 그리면 여기다가 A, B, C라고 하는 삼각형, 두 삼각형은 닮은 관계가 있다. 무슨 닮음이냐? A, A 닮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어, 저번에 이제 앞 시간에 이런 닮음 조건에 대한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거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A, A 닮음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A 대 A. 그러니까 선분 에이디 대 어, 선분 에이비의 비율하고 요거 요거 하죠. 그러면 선분 디이 대 어, 비씨의 B. 이 B는 닮은 비를 가질 것이다. 공통 닮은 비. 또 여기다 추가한다면 요거 요것도 가죠. 에이이 대 에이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나타낼 수 있겠죠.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연장되는 부분이고 어, 모양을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 요 그림 있잖아요. 살짝 바꿀까요? 어떻게 바꾸냐면요. 자, 밑에다 살짝 갈게요. <clears throat> 밑에 살짝 그릴게요. 잘 보세요. 그림 그려놓은 거. 이렇게 나란하잖아요. 네, 나란한 거 아시겠죠? 요 나란한 거를요. 얘를, 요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올릴게요. 올리는데 그냥 확장선으로 이렇게 올릴게요. 확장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확장해가지고 선을, 그래서 한 상태에서 또 나란하게 끌게요. 나란하게. 나란하게 끄었어요. 그렇게 되면 잘 보세요. 얘하고요. 얘하고는 닮음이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할 거고요. 요렇게 라인 보시면 이각과 이각이 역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각과 이각이 역각이에요. 아, 그러면 얘 지금 형태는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요런 삼각형 나올 거고요. 그때 주의하라고 했던 부분이 뭐 있냐면, 요런 삼각형일 때 비례가 이거 A하고 A 다시 이렇게 쓰고요. B 다시 B 이렇게 쓸게요. 가끔 실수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경우는 아니에요. 여기하고 여기 B하고 여기하고 여기 B, 즉 A하고 A 다시 B하고 B하고 B 다시 B 이렇게 돼가지고 닮은 삼각형이 됩니다. 마찬가지죠. 그러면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거예요. 자, 이것 대 이거는 됐습니까? 위에 써있던 거 이것 대 이거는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거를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이것 대 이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것 대 이거 이런 식으로 어, 다른 식 이런 식으로 설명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음, 여기까지 아시겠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좀 설명하는 부분이 많아요. 설명하는 부분 여러 가지 설명할 수 있으니까 증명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또 하나 이런 증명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또 나란하게 그어요. 그려놓고 우리가 음, 여기 지금 A, B, C, D, E 이제 방금 앞에 했으니까 이거 조금 더 응용 하나 해줄게요. 보세요. 여기 쪽이 지금 비율이 왜 그렇게 나오냐 보여주는 건데, 여기 쪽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나란히 그을 수 있죠. 나란합니다. 이렇게 나란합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요, 요 삼각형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어차피 나란하게 같고요. 이 각하고 이 각하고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각과 이 각이 같죠? 그 다음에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죠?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즉 에이디, 삼 분 에이디하고 이거 맞추면 되겠죠? 뭘로? 어차피 여기 나란하죠. C, A, B, C, D, E 이렇게 F 빠졌죠? F 쓸게요. 에이디 대 이에프, 이에프의 B는 자, 여기하고 여기를 갈게요. 그럼 뭐, 뭐가 돼요? 에이이 대 이씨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보시면요, 나란하고 나란하고 누구예요? 평행 사변형입니다. 평행 사변형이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서로 뭐예요? 같죠? 그러면 이에프를, 이 이에프를 뭐라고 쓸 수 있냐? 디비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식을 만들면 에이디 대 디비는 에이이 대 이씨 이렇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조건 삼각형 있고요. 서로 이렇게 나란하다라고 가정했을 때 아까하고는 약간 달라지는 게, 아까 위에서는 이야기하는 부분이 어떤 식의 이야기냐면 이렇게 나란하다고 가정하고요. 자, 나란히 보이십니까? 네. 안 보이도 보인다고 했어요. 자, 이것 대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보셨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거 보시면 이제 A, D, B, C, E 이것만 쓸게요. 에이디 대 디비는 에이이 대 이씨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방법들이 두 가지가 나왔네요. 기본적으로 나가는 거 에이디 대 에이비는 에이이 대 에이씨 이렇게 문제 풀어라. 또는 이거의 비율은 역시 요거 비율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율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에이디 대 디비는 에이이 대 이씨. 이게 예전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서식선 이렇게 딱 그어놓고요. 이렇게 딱 그어놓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요것도 이제 같은 맥락인데, 예, 배우실 내용이죠. 그리고 배웠던 내용도 있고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얘가 나란하다 가정했을 때요. 서로 나란하다 가정했을 때 얘를 밀고 들어와요. 그러면 요렇게 돼요. 결국에. 나중에 이거, 이거 끌까요? 이렇게 끄고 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요거 때 요거 가능하죠. 여기 때문에. 요거 때 요거 가능하죠. 이것 때 이거는 이것 때 이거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것 때 이거는 이것 때 이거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요, 요것 좀 응용된 부분들인데 삼각형에서 응용된 부분 좀 아셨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정리한 거고, 기본적인 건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또 하나 이제 이야기 드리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정리했던 부분, 방금까지 공부했던 부분은 결국에 어떤 거였냐면 이런 상태에 놓고요. A, B, C 놓고요. D, E 놓았을 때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 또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라고 이야기 드렸고, 한 가지 더 나온 게 삼각형에서 간단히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 이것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물론 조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이제 거꾸로 갈게요. 상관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없는데 조건이 만족합니다. 뭔 조건이 만족하냐? 뭔 조건이 만족하냐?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조건이 만족하면 무조건 얘는 뭐하다? 평행하다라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가 말한 위에 있는 조건 중에 요것 대 요거는 요것 대 요거다. 이 조건을 만족하면 뭐라고요? 무조건 이거는 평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가셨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이러한 문제는 좀 이따가 문제 풀 때 한번 더 어, 상기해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사실은 문제를 준비를 해놨었는데 그 문제가 이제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이에요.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볼게요. 이거 보시면요, 보세요. 자, 십 대 오입니다. 팔 대 사입니다. 자, 비율이 어떻게 돼요? 십 대 오, 팔 대 사. 이 대 일이죠. 여기도 이 대 일이죠. 자, 이 상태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가 만족하는 거죠. 결국에. 제가 이렇게 썼어도 말한, 말 다시 할게요. 십 대 십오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여기 이 비, 이 비율 할 거 아니니까 이 비율로 할 거니까 십 대 십오니까 이 대 삼의 비율을 갖고 있어요. 그죠? 마찬가지로 전체가 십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어, 어, 저, 이게 거꾸로 썼네요. 팔 대 팔 대 십이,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이 대 삼 맞죠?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이거 두 개가 무조건 나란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처럼, 이것처럼 보시면 사 대 칠, 네, 사 대 칠 적을게요. 여기는 얼마예요? 팔 대 십이, 아, 풀면 사, 이, 팔, 사, 삼, 십이 대 삼 안 맞죠? 이런 경우는 이거 두 개가 나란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주의 깊게 보시고 이 길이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내용은 살짝 짧게 갔는데 이 문제를 몇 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내용 짧으니까 문제 풀어보면서 문제 종류는 많으니까 어, 하시면 되는데 제가 준비했던 거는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나란하죠. 나란한 상태에서 보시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관계로 이제 문제 푸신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문제 푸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이건 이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 관계로 풀면 이 대 오죠. 자, 이 대 오라고. 어, 여기가 이고요. 전체가 야죠. 그러니까 오가 될 거고요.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확인할게요. 이 대 뭐가 돼야 돼요? 닮음이라 그랬으니까. 어차피 닮음이잖아요. 닮음이고 나란하니까 각 두 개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대 오는 얼마가 됩니까? 여기가 얼마예요? 사죠. 사 대 어떻게 써야 돼요? 전체니까 사 플러스 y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오, 사, 이십, 그 다음에 이에 사 플러스 y니까 십 닦아버리면 y는 육. 예, 이거 육이네요. 육. 어? 검산 한번 할까요? 여기 아까쯤에 이야기하면서 제가 뭐라 했어요? 여기 나란하면요, 이것도 성립한다겠죠. 몇 대 몇? 이 대 삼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대 삼 성립하시죠? 네, 확인할 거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요 x 구하는 건 어떻게 구해야 돼요? 이 대 오. 몇 대입니까? 이 대 오 잡아주시고 여기 대 여기 잡으면 되겠죠? x 대 십 이렇게. 그러면 결론적으로 오엑스는 이십이니까 x는 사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율 만나볼까요? 이 대 오였죠. 이 대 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이 문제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침에 이야기했던 것 중에 그 증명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했던 문제 똑같은 문제인데, 이 경우는 어차피 이각하고 이각하고 이렇게 에, 에, 자, 이각하고 이각하고 어, 같고요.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으니까 왜? 여기서 지금 현재 아 조건 하나 빼먹었네 제가. 여기 나란하다 이렇게 조건이 있어요. 나란했을 때 이야기가 야 좀 끊겼죠. 예, 끊긴 이유는 아, 손님이 와가지고 어, 끊겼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이거는 어차피 이 상태에서요. 여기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보여요. 닮음이에요. 닮음. 그러니까 에이에이 닮음이다. 제가 닮은 이야기하면서 에이에이 닮음 나오면 그냥 A의 닮음이다. 그럼 무조건 B는 다 똑같으니까 하나만 나오면 돼요. 구, 육 나왔죠. 여기 가면 모르는 거. 여기 X라 그럴게요. 엑스, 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닮음이 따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닮음이. 그러면 육 대 이니까 결국에 몇 대 몇입니까? 육 대 이니까 좀 편하게 쓰시면 삼 대 일이라고 하는 비율이 나오시겠죠. 그럼 삼 대 일이니까 구 대 X는 삼 대 일, X는 아, 삼입니다. 이렇게 삼 엑스 구, 삼이죠. 삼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얘가 삼이라고 이야기하셨으니까 얘 평행사 변형, 결국 여기 얼마예요? 삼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거 가지고도 이제 확장을 좀 한 거니까 이렇게 볼게요. 좀 쫙쫙 보시면요. 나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란하고 가져가면 여기가 십이가 되고요. 여기가 삼이 되고요. 여기가 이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 또 여기도 이제 구하, 여기 육이었죠. 육이었으니까 육 내려올 것이고요. 그럼 비율이 여기가 몇입니까? 팔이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 큰 삼각형은 십이 대 팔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사, 삼, 십이, 사, 이, 팔, 삼 대 이죠. 자, 작은 삼각형도 볼까요? 몇 대 몇이에요? 삼 대 이 똑같이 나오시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실 때 뭐 여기 구하라 그러면 여기가 뭐 여기가 나오겠죠. 나오면 여기도 구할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 맞, 이 닮음의 형태만 맞추셔가지고 비율만 딱 해서 구하시면 여기 문제 생각보다 쉽게 푸실 거고요.
이것도 아까 풀었던 문제 똑같은 문제죠. 비율 어떻게 하라겠어요? 얘 지금 어차피 여기하고 여기 하고요. 얘가 나란하니까 동시에 여기 여기 같죠? 물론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물론 세 각이 같아도 에이에이 닮음이라 그러니까 에이에이 닮음. 그럼 비율만 찾으면 되죠. 어떻게 돼요? 팔 대 사. 몇 대 몇이라고요? 팔 대 사. 이 대 일. 됐죠? 이 대 일이니까 결국에 여기 육 엑스 잡으면 육의 X, X는 삼 하시면 될 것이고, 여기는 역자, 역자 B 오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례식, 특히 요, 요 그림은요. 요 그림은 여러분이 하나만 더 기억하세요. 좀 쉽게 말해 이렇게 A 대 A 다시, B 대 B, 에, B 다시 B 이렇게 할게요. 그럼, 아유, 잘못 구나. B 이렇게 하고요. A 대 A 다시는 B 대 B 다시다. 이렇게 하는 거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까 요거 문제는 풀어드렸죠? 풀어드렸고요. 요거 비율이 맞아야지만 얘가 나란한 평행한 선이다라고 이야기하셨다 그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문제가 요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얘들끼리 뭐 비례 나오고 육 나오고 그런데 실제 여기를 구할 거예요. 예, 구하긴 여기를 구할 건데 이걸 단계별로 가십시오. 그냥 한 개 뭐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단계별로 가라는 이야기가 하나씩 하나씩 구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 뭐 구할 수 있어요? 요 상태 됐어요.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요 상태 빼가지고 모양 만든다 그러면 이하고 일하고 그림이 좀 이상하죠? 자, 이렇게 가면 이 두 삼각형이 닮음인 건, 이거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인 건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대 삼으로 적습니다. 이 대 삼으로 적고 내가 모르는 x 잡을게요. x는 x 대 육으로 잡으실 수가 있겠죠. 그럼 x는 얼마가 됩니까? 삼 엑스는 육이 십이, x는 사라고 적으시면 돼요. 즉 여기가 사란 이야기입니다. 이 대 삼 나오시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사가 된 상태에서 여기 구하라겠죠. 여기 또 x로 잡을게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구하시는 거냐? 자, 보세요. 어차피 삼각형 되는 거 다 찾는 건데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오? 그렇게 보면요, 모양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긋고 일 대 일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육이고요. 여기가 사 플러스 x가 돼요. 자, 이럴 때는 아니 중점 연결하고 똑같은 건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이란 이야기죠. 그럼 육이니까 여기 얼마가 돼야 돼요? 십이가 되겠죠. 자, 혹시 뭐 푸는 방법은 다 다르다겠습니다. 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푸는 거죠. 일 대 이, 요거 x 잡고요. x, y 헷갈리니까 일 대 이는 육 대 y. 그러니까 y가 얼마 돼요? 십이가 되죠. 여기 전체가 십이가 되니까 x는 얼마로 보면 돼요? 팔로 보면 되고, 이 답은 팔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도형 나오면 찾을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찾아요. 찾고 그 다음에 또 다르게 도형 보시면 문제 푸시는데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자, 또 하나 문제 갈게요. 시간이 조금 십오 분대 넘어서고 있네요. 될 수 있으면 좀 십오 분 사이에서 왔다 갔다 끝내려고 하는데 이거는 여기까지는 할게요. 자, 평행사변형이라는 조건 나왔고요. 그럼 평행사변형이 나란하다는 거죠. 나란하다는 거. 서로 나란하다는 거고, 나란하니까 자, 먼저 보세요. 여기랑 여기랑 무슨 관계?
여기랑 여기랑, 아이고, 그냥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뭐 볼 것도 없이 두 개는 닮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팔이라고 하는 게 나왔으니까 여기가 팔이 되겠죠. 근데 사실은 요걸로 이제 푸는 것도 있고요. 뭐 자기 요거를 이제 알기 시작하게 되면 요거를 구하면 사실 여기를 구해요. 이 길이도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건 쉽다 이거야. 이렇게 구하면 되죠. 여기로 보면 되죠. 여기로. 이 상태에서 여기 나란하잖아요. 나란하니까 어차피 각이 같을 거고 동위각이 같은 각이니 동위각이 된다. 동, 그 같은 각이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공통인 각을 가지고 있겠으니까 이건 에이의 닮음이고, 그러면 결국에 풀 때 어떻게 풀면 돼요? 오 대 X는 거꾸로 갈게요. 오 대 X는 오, 오랑이 큰 쪽이니까 얼마가 돼요? 십 대 작은 쪽 이 이렇게 오시면 될 거고, 이게 오죠? 결론적으로 X라고 하는 거는 일입니다. 일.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는 거고요. 되셨죠? 일을 구하는 게 이제 기본적인 거 나온 거고요. 조금 더 생각하면 여기 구하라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죠. 여기는 얼마가 돼요? 사가 되죠. 사. 왜냐하면 이거는 오에서 일 빼서 사 구하시면 돼요. 확인 작업만 할게요. 확인 작업. 여기다 여기 몇 대 몇입니까? 비율이 사, 사로 하면 이 대 일이죠. 예, 여기 이 대 일 맞잖아요. 이렇게 문제 푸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문제는 이렇게 모양이 사실 쉬워요. 이거 사실은 평사의 원리 이용하신 거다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 나란하다고 하는 거, 나란하다고 하는 거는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잘 찾으셔가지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문제 푸시면 문제를 푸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거는 삼각형과 평행선에서 이제 내각과 외각, 뭐 이등분선 성질을 공부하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저 풀어졌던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모르는 거 있으시면 저기 이메일 남겨놨고, 그 다음에 페북 주소 남겨놨고 하니까 어, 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